좀 시원하게 어, 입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짠! 랩원피스이기 때문에 네, 그 시원한 느낌? 살짝 찰랑거리는 느낌이 나기 위해서 일단은 네, 길이감이 조금 더 다른 아이보다는 있다는 거. 제가 키가 백육십이 기준으로 봤을 때 발목까지 살짝 들어옵니다. 이렇게. 이렇게. 아, 근데 진짜 너무 시원하네요. 살짝 찰랑찰랑한데 저는 사실 랩원피스가 너무 좀 더울까봐 항상 안 입었었던 스타일이었는데 오히려 랩원피스인데도 불구하고 원단 자체가 좀 고급지다 보니까 조금 시원하게, 어, 약간 이렇게 시원하게 연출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. 진짜 약간 살랑살랑한 느낌? 이렇게 보세요. 휴양지 놀러 온 느낌 듭니다. 일단 소재감이 너무 좋다는 거 보여드리는데 네, 팔십팔 사이즈까지 가능. 그리고 어깨 라인 쪽에서 이렇게 쭉 떨어지는데 네, 팔 부분도 굉장히 여유 있고요. 이렇게 셔링 쭉 들어가고 패턴이 역시 또 흔하지 않게 들어가는데 살짝 블루가 약간 살짝 다크하게 좀 깔려 있어갖고 음, 이렇게 그래서 좀 시원한 원단감 느낌? 음, 그렇게도 더 같이 들어갑니다. 자, 그래서 랩원피스도 이렇게 통과. 아, 끈으로 이렇게 묶어놨어요. 옆으로 살짝 끈으로 저는 묶었습니다. 그래서 놀러 갈 때도 좋고 활용할 때도 좋다는 거. 역시 이 제품도 음. 자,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? 시원한 느낌의 포인트 한번 더 줘보고요. 구름 가방으로 이렇게. 자, 됐어요?